외국인 여행객들이 찾는 한국 뷰티 성지. K-팝 아이돌처럼 변신하는 코스 체험기. K-팝 아이돌처럼 변신하고 싶다면 외국인들의 새로운 한국 여행 코스. 외국인들, 이제 쇼핑보다 뷰티 투어. 한국에서 변신하고 돌아간다. 네일샵부터 성형외과까지. 외국인이 사랑한 K-뷰티 투어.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요즘 낯선 언어로 예약 전화를 거는 외국인 고객님이 부쩍 늘었습니다. 아이돌처럼 되고 싶어요. 그 말 속엔 설렘, 기대, 그리고 아주 깊은 동경이 담겨 있었지요. 한국을 찾는 이방인들의 발걸음은 이제 명동 쇼핑보다는 청담동 미용실, 압구정 성형외과, 신사동 네일샵을 향합니다. 그들이 한국에 기대하는 건 단지 볼거리가 아니라 스스로가 새롭게 태어나는 변화 그 자체인 듯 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선택한 K-팝 변신 코스. 요즘 외국인 관광객들의 여행 스타일이 달라졌습니다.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찾아가는 곳은 바로 아이돌 스타일로 변신시켜주는 뷰티 코스입니다. 직접 본 K-팝 스타처럼 예쁘고 정갈한 이미지로 다시 태어나기 위해 뷰티 성지 한국을 찾는 것이죠. 가장 먼저 방문하는 곳은 헤어살롱입니다. 트와이스, 뉴진스, 블랙핑크 스타일의 헤어컷, 투톤 염색, 앞머리 스타일링까지 에스엔에스에 저장해온 사진을 보여주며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부탁합니다. 그 다음은 네일샵. 오호라 네일을 비롯한 젤네일 아트로 손끝까지 완성도를 높입니다. 핑크톤 그라데이션, 하트스톤, 아이돌 콘셉트 네일이 인기를 끌고 있어요. 그리고 피부과에서는 미백, 리프팅, 진정관리 등 짧은 시간 안에 맑고 투명한 아이돌 피부를 위한 시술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쌍꺼풀, 코라인, 윤곽 수술 등을 위해 성형외과를 찾는 경우도 많습니다. K-팝, K-뷰티, K-시술, 세계가 반응하는 변화. 이 모든 코스는 하나의 목적을 향합니다. 바로 K-팝 아이돌처럼 되고 싶어요라는 꿈. 그 꿈을 위해 이들은 비행기를 타고 날아옵니다. 일부 여행사에선 아예 이런 과정을 패키지로 묶은 뷰티 투어 상품도 출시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통역, 병원 동행, 후기 영상 촬영까지 도와주는 이색 서비스도 늘고 있지요. 에스엔에스에서는 before and after 후기 콘텐츠가 수십만 뷰를 기록하며 인기를 끌고 그 댓글 속엔 나도 한국 가고 싶다는 외국인들의 소망이 가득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변화에 대한 갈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한국을 찾은 이방인들이 그토록 간절히 바라는 변화는 결국 그 사람의 내면까지 새롭게 밝혀주는 과정이 아닐까요? 우리는 때로 삶의 흐름 속에서 중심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더욱 이처럼 뿌리 깊은 전통 속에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법이지요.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의 삶이 용기와 평안으로 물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